두 개가 있다 보니까 특히 김치 같은 것도 좀 이렇게 투자한 인프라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행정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 도움 주십사 하고 좀 말씀 좀 드려주라고 좀 말씀드렸었거든요.
예. 아무튼 뭐 작년도 그렇고 K-푸드가 굉장히 뭐 추세라고 해서 또 김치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거기에 맞춰서 막 수출도 좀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저도 오기 전에 이렇게 자료를 좀 보니까 아직은 이제 대기업들이 주도가 돼서 이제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또 그 와중에서는 또 중소기업도 근근히 또 눈에 띄는 기업들이 있어서 뭐 또 김치타운도 거기에 맨 상단에 이름이 좀 들어가 있기를 <laughs> 기원합니다, 진짜.
아무튼 보면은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중국 김치, 그다음에 좀 저가 김치, 이게 거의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차지를 하다 보니까 나머지는 좀 틈새 시장에서 저희들이 지금 간신히 버텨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미국이나 일반 그, 그 수, 그 수출 시장도 종갓집이나 씨제이가 너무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이렇게 저가에다가 어떤 내용을 잡아놓다 보니까 저희들 뚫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정부 재작년, 작년 저희들 미국 가서 이렇게 직접 팔아보고 했을 때 그분들이 파는 가격이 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를 높-, 높게 팔아도 다 팔리거든요, 또.
음, 음, 음.
결국 그게 뭐냐면 시장을 개척하기 나름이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아직은 그분들이 그 어떤 바이어나 이렇게 그 하시는 분들이 어, 모험을 좀, 어, 그러니까 모험을 안 하려는 개념이 좀 있어요.
예, 예.
쉽게 쉽게 가는 개념을 가다 보니까. 근데 실제 고객 소비자층들은 본인들이 먹고 싶은 김치를 가격에 크게 관계가 없으면 그, 그, 그 차이가 없으면 먹고 싶어하는 개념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갓김치 같은 경우도 갖고 왔는데 한 이틀 돼하고 솔드 아웃 시켜버리고, 근데 비-, 가격 굉장히 비쌌지만은 또 이제 우리가 남도 김장이다 해갖고 일반 포기김치는 종갓집도 하고 씨제이도 다 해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그 남도 김치다 보니까 좀 더 그 양념도 두텁고 맛이 그렇게 두텁게 해갖고 좀 가격도 약간 올리고 해갖고 했는데, 그게 안 팔릴 것 같아도 오히려 그것이 그분들이 원했던 맛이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최근에 그 미국 그 어떤 그 한남체인이라고 굉장히 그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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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업체인데 연락이 왔어요.
음, 음, 음,
남도 김장을 좀 해줄 수 없냐. 그래서 가격은 이 정도다 해도 그럼 가격을 좀 줄여야 하자.
음,
그래서 일반 포기보다는 훨씬 상향해서 지금 진행을 하기로 지금 제-, 진행이 돼 있고, 이제 엊그제 그 일본에서 지금 저희들이 그 우리나라는 옛날에 이렇게 그 책자가 있어갖고 그 판매 책자가 있었잖아요. 뭐 근데 일본은 지금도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예, 예.
카탈로그 하우스다 해가지고 그게 한 백만 부 정도 발행을 하는데, 어, 그 회원 수가 다 이렇게 백만 부한테 회원들한테 직접 간답니다. 근데 굉장히 그 어떤 퀄리티 있고 프리미엄급의 김치를 판, 아니, 그 제품 판매를 한대요.
음.
근데 거기에 그 예약을 받아요.
미리 예약을 받아가지고 육 개월 동안 예약 받아가지고 매월 뭐 삼천 세트, 오천 세트씩 해갖고 그, 그 업체, 그, 그 고객들한테 발송을 해주는 거예요.
음,
매월.
음,
근데 그것을 올 한 시월부터 하자는 것을 제가 올해 십, 십일 시는 제일, 제일 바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힘드니까 일월부터 하죠 해갖고 그쪽하고 이제 작년 일월, 내년 일월부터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음, 음.
그러면 한 번 나가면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서 한 칠, 팔 개월부터 나가는 걸로 계약이 돼 있는 거예요.
우와.
여기까지 접드시죠, 뭐.
드디어 억을 찍겠네요.
그래야죠.
와.
그건 거의 확실히 돼 있는 거예요.
아,
그거 말하는 거죠, 대표님. 우리 예전에 뭐 이렇게 통신 판매처럼 전화 걸어서 KOREA 가서 하는 그 카탈로그. 그 엔에스 홈쇼핑, 원래 홈쇼핑 되기 전에 엔에스 뭐 있었잖아요. 카탈로그로 나왔던.
점장한테 카다로그 하고.
응. 그 판매.
근데 그게 일본은 참 일본이라는 그 나라가
음.
응.
그 이 전통이라는 걸 오래도록 갖고 왔는지
네.
예.
한동안 우리도 엘지고 뭐이고 다 그런 카다로그가
예,
그렇죠.
있었잖아요.
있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그 그런 오랜 역사를 그대로 지금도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예.
음,
외부로 하는 것보다는 또 그에서 소 고객층들이 가격에 관계없이 그렇게 그 카다로그 하우스 믿고 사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신뢰를.
아,
그러니까 걔들은 아직도 도장.
예, 도장 되게 좋아하죠.
이 컴퓨터가 일반화 많이 퍼지지 못한 이유가 이 도장 문화라 그러죠. 도장 문화.
예.
도장에 세계에서.
그 웹을 쓰기 위해서 하나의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도장 결제를 받고 컴퓨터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안 된대요. 이게 우리나라는 금방 다 하는데.
네.
그거 말고 카다로그 하우스 일본에서 그래 여기다 점장한테 맡겨놨어요.
음.
일본 책자.
어, 그러면 일본도 알셉 우리 활용하는 것 좀 검토를 해드려야겠네요. 제가 다시 또 올게요. 자주 올게요.
일, 일본 같은 데는 그분들이 저희들하고 한 오 개월을 했었어요. 한 사, 오 년 전에.
어, 어.
아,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하던 신뢰성을 굉장히 갖고 오래도록 갖고 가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오 년이나 되니까 정식 오더가 오는 거죠. 일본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 이런, 이런 책자인데 여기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우리 옛날
음, 음, 음.
예, 예.
똑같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음.
그래, 우리 엔에스, N, 엔에스,
예. 근데 여기에 이제 김치가 실렸었거든요.
아,
김치를 이제 뭐 포기김치 뭐 일 킬로그램, 갓김치 영 점 오백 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트를 만들어서 가정에다가 매월 이 메뉴는 바꿔지면서
아.
음,
포기.
이분이 통판 생활이라는 거 보니까 이게 통신 판매 그런 개념인 모양이네.
예, 통판. 예, 예, 예. 통신 판매.
예.
저 예전에도 뭐 오토도 그 있었고, 여자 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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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엔에스 홈쇼핑, 지금 홈쇼핑 되기 전에 엔에스 쇼핑 해가지고 카탈로그가 왔었거든요.
그렇죠. 예.
아, 아,
근데 일본에서 이게 탑 브랜드다.
한 달에 한 번씩.
아.
아,
이런 걸 보고 직접 구매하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많다는 얘기네.
예.
저희도 또 여기 실어, 실어준 것 자체만 해도 이제 그 직접 그 부사장님 오셔갖고 이야기하는데 이 카다로하우스에 자기 물건을 싣기 위해서 어떻게 로비에 줄을 설 정도로 그렇게 한다요.
음, 음,
근데 그만큼 검증이 까다롭고, 근데 여기에 특징은 뭐냐면 다 중소기업 제품.
음, 음. 아, 아, 예.
이게 유능한 중소기업 제품들이 다 실린답니다.
예.
대기업 제품은 안 싣고. 근데
그러니까 일본이 그런 건 참 선진국이에요.
정말 선진국이에요.
그 어설픈 경쟁을 안 시키는 거잖아요.
예.
진짜 공정한 경쟁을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김치가 만드는 사람, 뭐 사람에 따라 다 맛이 차이가 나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럼 수출하는 사람들은 그 수많은 맛들이 존재할 텐데, 외국 같은 데는 뭐 요 맛을 달라 뭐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얘기합니까? 아니면 그냥 공급하는 대로 그냥 받겠다.
그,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 일본은 일본식의 김치를 요구를 했답니다.
음,
근데 기무치하고 좀 달짝지근해가지고 저희도 또 그런 그 요구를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김치. 예.
여기 막 오픈했을 때. 근데 그건 김치가 아니에요. 근데 정말 그 매니아층들은 오리지널 한국의 광주김치, 전라도 김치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예.
음,
오리지널 손님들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공략을 해갖고 이분들이 했는데 대성공을 그때 거둔 거예요, 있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맛이 이제 여기서 만드는 맛하고 뭐 씨제이에서 만드는 맛하고 뭐 대상도 틀리고 맛들이 되게 편, 편차가 많고 또 다른 맛들을 낼 텐데 계약을 할 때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거는
틀리죠.
아,
바이어가 어떤 김치를 달라 그럴까? 이게 사실 입에만 남아있는 맛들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공장처럼 동일하게 막
음, 예. 어,
찍어내는 것도
찍어내는 맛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요.
어,
계약할 때 이런 게 좀 어렵지 않을까.
근데 이, 이 업체하고 저희들만 그걸 계약을 하니까.
음,
음.
근데
음.
그러니까 지금 만드는 그대로 그냥 만들어서 공급하면.
고객은, 예, 예, 고객은 이 업체를 믿고 또 구입을 하고
그러면 대표님, 그러면 일본 바이어랑 이제 그 논의를 할 때는 일본 바이어분께서 우리 갓 담근 김치, 십 일 숙성된 김치, 그리고 또 이제 묵은지 버전도 다 드셔보셨겠네요.
다 드셔보셨죠.
그리고 어, 숙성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맛.
여기 오셔가지고 직접 다 드셔보시고
음,
어,
본인들이 컨택하시고 이제 그 저희들이 만든 뭐 무말랭이 김치 같은 경우도
음,
예.
좀 약간 그 생무를 저희들이 재단해갖고 했는데 그 부사장님한테 딱 드렸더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압권이 된 거예요.
네.
그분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일본식, 우리나라 김치도 되는데
음,
음,
일본 입맛에 딱 맞게 돼 있는 거.
음,
그래가지고 이건 꼭 넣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시절에 그분이 여기 한 칠, 팔 년 전에 했을 때는 차장이었던 분인데 이제 부사장으로
음.
높아진
승진하셔갖고 본인이 전체 그 어떤 그
아,
총괄을.
총괄을 다 하시는 거죠. 아예.
지금 결국 김치 수출하려면은 표준화된 맛이 있지 않으면 수출하기가 되게 어렵겠다, 그죠? 왜냐하면 매일매일 틀리고 이렇다고 그러면 <laughs> 어려우니까.
저희 회사는 표준화가 돼 있어요.
똑같은 맛, 그죠?
예, 예.
예, 그쵸.
회사에서 낼 때는 똑같은 맛을 계속 유지하는 수밖에 없네요.
예. 예.
저희 회사에 대한 맛은 표준화가 돼 있고, 그분들은 저희 회사 김치를 먹는 거죠.
예, 그렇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렇죠.
김치가 이 김치를 먹는 거죠. 김치가 맛인 거죠. 김치가 맛.
제 아내는 기분에 따라 그때그때 맛이 틀리니까.
예. 아,
<laughs> 아, 똑같은 매뉴얼로, 똑같은.
예. 레시피가 딱 정형화돼 있으시니까.
정말 까다로워요. 그분들은 딱 이렇게 해드리면 이제 포장지 시방서부터 딱 보내와요.
그렇죠. 아, 아, 아.
어,
우리는 그냥 스티커 붙여갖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 그 친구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제대로 딱 되면은 이메일에 그 뭐랄까 어디 붙일 거 어디 붙여갖고 보면 시방서 자체가 있어요.
네.
그 스티커 붙이는 거, 포장하는 방법, 이것까지 해서 다 보내옵니다.
일본이 큐씨 품질 관리 하잖아요. 퀄리티 컨트롤. 그 큐씨 분야에 아직도 최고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까다롭더라고요.
엄청나죠.
어,
이게 제가 작년에 그 미국 관세청 직원들이 이제 우리나라 들어와서 식사를 같이 해서 고민을 하다 이제 같이 불고기를 먹으러 갔어요.
예,
먹고 이제 후식을 먹어야 되는데 후식 뭐 할 거냐고 물어보니까 된장찌개를 먹겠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인데. 그래서 사실 깜짝 놀랐어요.
예.
제일 권하고 싶지 않았던 음식, 예를 들어 뭐 냉면을 사실 좀 권할까 그러다가 하니까 된장찌개래.
안 한던, 어, 예,
그래서 그거 어디서 먹어봤냐 그랬더니 그 뉴욕이니까, 아니 워싱턴, 워싱턴 쪽이니까 거기에 식당에서 먹었대요.
예, 한인타운, 어, 한인식당, 예,
된장찌개를 먹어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진짜 우리나라 식품들이 많이 나가 있구나.
예, 네.
그런 걸 느꼈어요.
청국장도 좋아해요.
청국장은
그 매니아들이 생겨가지고, 청국장도 진짜 우리끼리 했는데,
음, 어,
중독성이 엄청나요.
오, 그 홍어도 아직 안 알려져서 그렇지, 홍어를 알면은 그냥, 예, 찾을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이용 팀장이 이제 옛날 같으면은 그 유럽 쪽에서는 저희 김치 문의 자체가 없었어요.
예, 음,
아예 문의도 없었는데 작년 말 올해 유럽 쪽에 굉장한 문의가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음,
네.
바이어도 왔다 가고 엊그제는 루마니아 그 현지인도 왔다 가서 직접
네.
루마니아도?
예, 루마니아 왔다 가셔갖고 그 부부지간에도 여기 좀 왔다 가셔서 저희 공장도 둘러보시고 다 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K컬처 자체가 완전히 동유럽이나 유럽권에서 이제 거의 다 인지가 되다 보니까 현지인들이 김치 맛을 맛보고 싶어 한다 이런 개념이 올라요.
와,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우리 샘플링들이 많이 보내놓고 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따른 어떤 그 제약 사항 같은 것을 저희들이 이제 세계김치연구소하고 좀 협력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럼 말씀드려보면 루마니아, 일본, 세르비아 그러니까
음.
어, 그 전에, 뭐, 그 전에도 이런 문의 전화는 되게 많이 왔었는데, 이제 저희가 좀 수출을 하기 위해서 약간 준비가 부족한 점이 좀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그거를 한 이, 삼 년 새에 저희가 이제 카탈로그도 만들고, 뭐 영문, 뭐 이렇게 상세 페이지나 이런 것도 준비를 하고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을 할 수 있고, 샘플을 보낼 수도 있게끔 되고, 그거에 대해서 문의를 했을 때에 또 저희가 그거에 대한 응대를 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 이제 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게 진행이 되게 되더라고요.
음,
저도 그쪽 분들이 또 이제 의외로 그냥 포기김치 하나만 이렇게 찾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양한 김치를 많이 찾고, 전에 제가 이제 외국에 또 좀 생활을 좀 했었는데 본사에서는 묵은지를 절대 안 좋아한다라고 외국
네.
어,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그, 그렇게 주장을 했고, 저는 아니다, 묵은지를 좋아한다.
어,
기존에 이제 어, 타, 어, 타 업체에서 컨설팅을 왔던 사람도 생김치 위주로 팔아야 된다, 이런 좀 약간 의견 차이가 있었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좀 경험을 하, 해보고 하니까 그, 그냥 일반 포기김치 말고도 기타 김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더라, 그런 걸 느꼈습니다.
음, 저
이 친구가 코로나 이전에 저희 회사 그, 그 베트남
네,
베트남 현지
네.
지점, 지점에서 한 칠, 팔 년 근무를 했었어요.
법인,
아, 아,
그래서 본사랑은 저희를 <laughs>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그때는 좀 의견 차이가 많이 있었어요.
아,
이번에 루마니아 오셔갖고 그분들이 이제 김치 종류를 드셨는데 정말 다행인 게 묵은지를 드시고 오케이를 하시는 거예요.
어,
아,
그쵸.
생김치보다.
어,
음,
그러니까 원래 그 종류는 좀 치즈나 어떤 발효식품을 많이 많다는 그래서 묵은지는 정말 저희들한테 수출하기가 좋거든요.
네, 발효식품, 네, 이렇게.
음,
왜냐하면 어차피 익은
음,
그, 그렇죠.
상태로 가기 때문에 이게
네, 숙성되면 숙성될수록.
해상으로 보내도 되고, 어,
안 익은 상태로 가기가 힘든 거지, 익은 상태로 익은 것을 보내보내는 건 그렇게
음.
그렇죠.
문제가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어, 고무적으로 받아들이고 지금 가격까지는 어느 정도 맞춰놓고 지금 이제 귀국을 한 상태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일단 내용을 들어보고 우리가 오케이 하고서는 수입하는 걸로 진행이 되어 되게끔 돼 있어요.
음,
어, 팀장님 수출하실 서류 이렇게 뭐 작성하시고 그럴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네.
뭐 이렇게 궁금하면 저, 예, 저번처럼 카톡으로 할 수도 있고, 이게 콜하면 제가 올게요.
네. 음, 네네네.
<laughs>
네.
음.
항상, 항상 모르는 거 있으면은, 좀 그 전화 이거 들고서 그냥 전화해.
예. 예. 예, 편하게, 항상 편하게, 예, 항상 오픈돼 있으니까, 예. 타운 화이팅!
그러면은 수출은 대부분 이제 컨테이너로 해상으로 주로 나갑니까?
<laughs>
일단 최종적으로는 물류비나 이런 이제 그 바이어나 셀러도, 이제 바이어가 더 문제겠죠. 물류비를 절약을 하려면 한 컨테이너가 나가줘야 이제 바이어도
예, 예.
그렇죠.
물류비가 절약이 되는데, 첫 번째 수출을 하다 보면 요게 잘 팔릴지 안 팔릴지
예. 음.
그럼 소량이니까, 예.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소량을 가져다가 한번 이 반응을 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컨테이너로 주문을 할 생각.
에어로.
그때는 첫 번째 주로 이제 에어로 나가시고, 항공으로
에어 또는 이제 그 한 컨테이너가 있으면 김치만 다 채운 게 아니고요. 김치도 채우고 뭐 라면도 채우고 뭐 이런 것들
다른 거 같이 해서 아,
음,
이런 것들 뭐 김, 라면 이런 거는 뭐 냉장이든 관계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가볍고 또 뭐 넘어가면 무조건 팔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같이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내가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물류비 같은 것들 이렇게 무시하다가 혼나는 기업들 많이 봤고, 특히 이제 그 물류 대란 같은 거 날 때 보면은 이 물품을 보내질 못해요, 중소기업들이.
네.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니까 큰 선사들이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고 중국에서 계약했다가 중국만 물건을 싣고 나가든가, 우리나라는 대기업 물품만, 대기업들은 주로 이제 연간 계약을 맺으니까 그 중소기업들은 이제 건별로 계약을 맺다 보니까 안 실어요.
간단해.
스페이스가 없어가. 그래갖고 뭐 서너 배씩 비용들이 컨테이너 하나에 뭐 어떤 데는 팔백만 원 이상씩 막 올라가고 내 그런 거 봤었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위험한 변수더라고요.
그래서,
신경 쓰지 않으면.
네.
예, 김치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 잘 봐야 돼요.
혹시 우리는 김치 자조금 협동조합 있으시잖아요. 그 조합 차원에서 그런 어떤 물류 계약 같은 거, 그러니까 조합 대 그 선사로 이렇게, 그러니까 운송 업체로 가면은 좀 그거 정기 물량을 좀 계약하면서 좀 물류비를 좀 계약 금액으로 해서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네. 협동조합이 있어도 그 뭐야, 수출하는 업체는 저희하고 몇 군데,
음. 네. 그렇죠.
음.
예, 그 몇 군데밖에 없다 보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근데 광주 지역은 몇 개 안 되고, 저 위에 보면은 이제 뭐 충, 전, 전남, 전북, 충청
전남 지역. 예, 전남 지역이 전남 전북도 너무 좋습니다.
전남 쪽이
예.
이렇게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익산이랑 그쪽 전
보니까 중소기업 한 군데가 한 삼십 년 된 데가 있던데 제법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보은에. 충청도 쪽에 있던, 어, 그쪽에 하나 기업이.
충북 보은? 예. 이, 익힘.
음, 음. 그게 한 삼십 년 된 기업이던데.
홍기, 홍진경이 그, 그 오이엠 공장.
아, 그게 오이엠.
아, 거기가 홍진경 오이엠이고요.
예, 원래 홍진경이 오이엠 공장 이, 익힘이 거기였어요.
예. 더, 더 김치.
아,
홍진경의 더 김치.
홍진경이 김치 공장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주 홍진경도 있던데.
지옥. 그 이제 판매법인이겠다.
그 익힘이, 익힘이 초창기에는 그냥 이름도 없는 회사였는데,
네.
예, 근데 거기에 내가 하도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오면서.
아, 아, 그렇구나.
음.
그때 한 삼십 년 된 기업이라고
예,
에,
그러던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빵을 키우기 시작한 거죠.
음.
아, 고기랑 이렇게 납품하면서, 아, 아.
근데 뭐 대표님께서도 하는 말 아닌데 홍진경 더김치도 제가 먹어보고 김치타운도 제 석박지랑 배추김치랑 열무를 먹었어요. 아이, <laughs> 맛있어요, 진짜. <laughs> 진짜, 아니, 듣기 좋으라 한 소리가 아니라 정말 소비자의, 백 퍼센트 소비자의, 그래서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보관하면 보관할수록, 예, 숙성이 맛있더라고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 김치가 다 이래 같아 생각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김치 봉사하고 저희도 이제 일부 구매했고요, 회사에서도.
응.
그랬더니 또 하나씩 이렇게 선물 주더라고요.
예. 예.
집에 숙소에 갖다 놨는데 제 처가 오더니까 너무 맛있다고.
그쵸.
사실은 이제 뭐 우리, 저희는 집에서 직접 해 먹는 김치를 먹다 보니 전혀 다른 맛이잖아요.
음.
근데 너무 맛있다고.
예, 집에서 담근 김치 같은. 그러니까 홍, 홍진경 더 김치는 제가 뭘 실망했냐면 킬로그램을 걔네 그 배추 우리 꼭지 굵은 부분은 따잖아요. 이렇게 잘라내고 우리 우리 김치타운 포기김치도 그렇고 좀 평평한 상태에서 그 꼭지가 좀 달려 있고 나중에 찌개 끓일 때나 우리 볶을 때 그 잘라서 쓰- 쓰는데 그 원 배추에 진짜 그 굵은 이 부분이 한 이만큼이 꼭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걸로 무게를 채운 거지.
음.
어, 재수없는 거예요.
그런 품종이 있는 모양이네.
어.
그걸 일부러 그거를 쓴 건 아닐 거고.
아니, 홍진경 더 김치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 보고 정 떨어져갖고 안 사요.
아,
이제 대표님은 이렇게 이거 김치 사업에 뛰어드신 거는 지금 한 몇 년 되셨습니까?
김치타운으로 갈아탔어요.
제가 한 이십오 년 정도 됐어요.
이십오 년요?
예, 그 전에 이제 제가 좀 사진을 했었거든요.
예.
사진학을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묘하게 이제 우연치 않게 김치 사업을 하게 됐거든요.
음.
이십오 년 되셨네요.
예.
아,
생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그거 완전히 이제 뭐 전문가시네요.
김치타운.
이십오 년이시면.
네.
그 집에서는 김장을 지금 담그십니까?
아유, 회사가 있는데
<laughs> 여기서, 예.
여기서, 예, 큰 집에서 만든 걸 가져가시는
<laughs>
집에 보면 샘플링 하려고 이거 좀 있고 저거 좀 있고요. 뭐 이게 아주 김치가 넘쳐납니다. 먹어보고 또 아니면은 빼, 빼내고.
이 김치가 이렇게 보면 원가가 어디가 제일 많이 들어갑니까? 이렇게 포기김치를 만들면
원료 중에서.
배추도 있을 거고 뭐 고춧가루부터 해서 이렇게 양념들 들어갈 텐데 원가적으로
제일 원가 비중이 큰 게 고춧가루죠.
아,
고춧가루가 제일 비싸요.
예, 오히려 배추가 클 것 같은데 고춧가루 비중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배추. 옛날에는 소금을 끼지도 못했는데 요즘 소금까지. 음. 소금이 만만치 않습니다.
소금도 예. 그러면 원가로 한 백 정도 된다면은 백이라고 하면은 고춧가루가 한 몇 퍼센트 되는 거예요? 한 삼십 퍼센트 됩니까?
원가 완전 제조, 물건 원가랑 봤을 때요.
가격 비율. 예. 예.
네.
거의 그 정도 된다고 봐야죠.
한 삼십 퍼센트가 고춧가루 가격이네요. 그럼 배추도 한 이십 이상.
예, 예,
천일염.
근데 그 소금도 들어간다고요, 이제 큰 비중이.
예.
네, 배추 절임.
그건 뭐 다 빼고, 예, 젓갈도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네. 네.
그게 실은 그 양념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열 한 일곱, 여덟 개, 열여섯, 일곱 개 정도의 그 재료들이 들어가서 양념이 만들어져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까다로운 뭐야, 직종이죠.
단순하게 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리적 표시 그 기준을 하는데 지금 그쵸 업- 우리 국내산 백 퍼센트만 사용하는 업체 측의 입장이랑 그다음에 이제 뭐 대기업이라든지 이제 일반 이렇게 매출액이 뛰는 업체들, 그러니까 한국 김치, 하- 한국 대한민국 김치라는 그 지리적 표시를 하는데 지금 아직도 그 약간 좀 이렇게 갑론을박이 좀 있다고. 그래서 그 배추 김치의 주 요소를 세 가지 그 대표 재료가 배추, 무, 천일염이더라고요. 그래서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는데 그 고춧가루를까지 다 국내산을 사용한 업체에만 대, 대, 대한민국 김치 타이틀을 줄 거냐. 우리 김치타운 입장에서는 그런 그 프라이드니까 그게 좋은 거고, 그쪽에서는 그런 고춧가루가 더 이상 이제 포화 상태가 돼서 아까 고춧가루가 저도 이렇게 원재료비율이 붙은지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중국산 고춧가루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도 그것도 좀 인정해 주는 게 좀 다다익선 아니냐 뭐 이런 논쟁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춧가루 안 넣겠죠. 근데 정상적으로 고추, 지리적 고춧가루 들어가 줘야죠. 근데 이제 중국산 고춧가루가 아까 그 우리 그 식당이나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차지하잖아요.
그쵸?
우리 식당에 쓰는 고춧가루는 다 중국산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김치를 떠나서. 김치도 당연히 중국산 고- 그 고춧가루 써갖고 만든 김치를 육십, 칠십 퍼센트 쓰고 있고, 그러니까 아마, 아마 안 넣었을 수 있어요.
음, 저도 제일 걱정하고 있었던 것들이 이제 학교 급식들 이래 보면은 학교에 공급하는 이 김치들이 과연 어디서 들어온 김치일까? 그런 걸 제가 몇 번 들여다본 적이 있는데,
요즘 학교 김치는 굉장히 그 까다롭게 심사를 하기 때문에 초창기에서 그냥 누가 속일래 속일 생각을 안 합니다.
속이진 않지만은 이제 중국산 김치가 들어가는 사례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유치원도 아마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맞나 그런 생각도 제가 좀 들- 가질 때가 있는데,
아, 그리고 더 재밌는 거 봤잖아요. 김치타운 이제 뭐 이렇게 세세한 건 안 나오는데 이제 매출, 국내 매출 저희가 제가 저 조회는 가능해요.
아, 뭐 얘기하려는지 알겠다.
교, 교도소가 있으신 거예요.
어,
광주 교도소.
해남교도소도 있고 광주교도소도 있고.
어, 교도소 있고.
건, 건진
그래서 나는 교도관들이 먹는 건지 <laughs> 재소자들.
아, 교, 교, 교도관들 드세요? 제 수감자들도 먹나요?
수감자도
수감자 너무 고급 김치 먹는
근데 교도소 엄청 까다롭습니다. 옛날에는 재소자들이 그냥 뭐 주는 대로 먹는 개념 있잖아요.
네.
지금은 인터넷 다 올라와 보고 재소자들이 직접 못 올리더라도 가족들이 다 올려버리고,
음, 네.
어,
그래서 굉장히 까다롭게 검수를 해요. 정말 까다롭게.
아, 그 맛있는 김치를.
음.
<laughs>
옛날에 말 그대로 처진거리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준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음.
바로 전달되고 바로 그 인터넷 뜨고 그러니까.
그럼 들어가지 말아야지.
근데 거기는 안정적이잖아요.
그러게요.
예.
음,
세 끼를 먹잖아요, 무조건.
그렇죠.
아, 아,
방학도 없고, 예? 그것도 없고, 예?
<laughs> 그러네요.
딱 세 끼가 정확히 잡혀요. 그냥 그만큼 양을 많이 먹는 거죠.
어,
또 더 중요한 결제 확실히 깎 그냥 팍팍 들어오고.
그렇죠.
그렇죠. 정, 정부기관이니까.
어, 정부기관이니까.
예.
저희들한테 그게 최고의 왔다 아닙니까?
그러겠네요. 광, 광주 광역시청 구내식당도 그렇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쵸?
근데 그건 양이 이제 많이 적지.
아, 아, 그죠. 새끼를 먹지 않으니까. 아, 교도소. 저 교도소가 제일 짱이네요. <laughs> 새끼.
거기 그, 그 밑에 교정청장님 계시던데.
이게 군부대 다음에 교도소가 제일 낫죠.
어, 군부대 교도소.
군부대 다음에.
어, 진짜 그런다. 새끼, 새끼를 다 넣어. 그러네요. 일- 일반, 일반 관공서 다 정, 끼케야 점심.
세 배네, 세 배.
음.
음, 세 배네.
엊그저께도 인터넷에 김, 저희 광주 김치 맛집으로, 맛집 식당으로 여기 또 나오셨더만요.
예.
반가워, 반, 반갑죠, 이제 알고 보면은.
예. 아니, 저희도 전번에 한번 김치를 먹었는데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저는 김치만 많이 진짜
전라도식 한번 밥 식사 한번 하고 싶으면 여기는 뭐 화려하진 않지만은 전라도식의 밥이 모든 게 다 총집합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여기, 여기.
저희 식당
올 때마다
아,
한번 오셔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과식해요. 그거 먹으면. 제일 좋아하시는 일 인 김치.
김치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응.
<laughs>
김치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식당 가셔도, 그러니까 김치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식당 가셔도 양이 적으신데 김치만 계속 리필해서 막 되게 바꾸세요.
어.
김치 다, 더, 달- 더 달라고 본인 막 당, 직접 막 리필해서 가져오시고 김치 매니아라서 여기 오시니까 완전 그날, 그날 이후로 일주일 내내 행복해 하셨어요.
김치만 남았대요. 고기는 안 남고. <laughs>
막.
그러면 이제 막 일반인들한테도 오픈했네. 구내 식당이지만.
예, 네. 부, 뷔페식으로.
저희, 저희는 울타리 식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그런데 지금 한 겨울이다 보니까 한 삼백 명에서 삼백이십, 삼십 명 오는데, 예, 좀 봄철, 여름철 되면 한 사백 명 정도 옵니다.
어, 많네요.
이렇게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오픈하는데, 이게 핫플레이스도 어느 정도 그 정도는 알려져 있는 거죠, 그 정도.
예. 어, 어.
구천 원 정도, 일
예.
그럼 김치찌개를 하는 모양이죠?
인 구천 원.
아니,
아니요,
찌개는 아니고,
김치
뷔페식으로 이렇게.
아, 뷔페식
뷔페식인데,
예, 예, 예.
식당.
예, 우리 구내식당 카페테리아 형식으로.
김치가 한 서너 종류 나오고, 나머지 이제 나물 종류 나오면서 또
예.
네.
아, 아,
김치를 응용한 뭐 요리들 나오고 그런 거죠.
굴도 있고, 뭐, 고기 종류도 있고, 쌈 싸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제일 좋아하세요. 김치만, 뭐, 이렇게.
또 고기도 있습니다. 꼭 뭐 김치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저희도 뭐 하- 카레라이스 나오고 짜장도 나오고 다 나오고.
알겠습니다.
예. 한 이- 일품 요리로 뭐 하나 나오고 국 나오고 샐러드 종류도 있고요.
아,
되게 푸짐하긴 해요.
김치는 그날 담은, 갓 담은 김치로 이제.
예. 김치도 그때 이 다섯 가지, 일곱 가지?
김치도 그 그날 그날 조금씩 바뀌는 거죠.
예, 다섯 가지, 일곱 가지. 예.
그럼 줄 알았으면 오늘 여기 와서 식사할 거랬구나, 점심을 아예.
근데 점심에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예, 한번 한 번 더 오시죠.
아. 아니, 뭐, 우리, 우리만 와서 먹어보면 되지,
<laughs> 예.
그러시죠.
뭐.
식사 시간 잡으자고 한 번 더 오십시오.
예, 예.
네, 제가 제가 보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은 여기 온다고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점심을 김치찌개를 <laughs> 그래서 먹고 왔거든요.
김치 맛을 한번.
아, 그렇구나.
그 김치찌개보다도 진짜 사장님 그 여, 여기 김치를 김치냉장고에서 한 십오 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아니다 묵은지 저 그 김치 끓이면 그게 제일 맛있어요.
아,
집에서 끓여 먹는 김치찌개.
그렇죠. 묵은지로.
예.
네.
예.
박홍환 실장님이 여기 백김치가 맛있다고 저희 같이 오신 분이 있거든요.
어, 나 여기 백김치, 응,
그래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사가지고 간대 한 번씩 백김치를.
응, 응.
예.
어, 인- 인터넷 사도 되는데 네이버 다
저희 백김치가 저희 백김치가 이제 그 단맛은 카, 파프리.
뭘? <laughs>